아니, 이 도구한 벌이 뭔 여기 와서. 하, 이 새끼들 도봉하는 거야. 에이. 자, 얘를 이거, 이거 도고했습니다, 여러분. 도고했는데 꿀냄새가 나니까 다른 토종벌에서 옆통에서 <laughs> 꿀 빼먹으려고 도망온 것 같아요. 에이, 환장하네. 아, 군사 튼튼합니다, 여러분. 이거 저번, 저번 주에 정밀 채밀해 가지고 꿀장 넣어줬습니다. 먹이장 넣어주고 꿀은 다 채밀했습니다. 와, 군사 많네요. 지금 날씨가 좀 추운데 굉장히 활동적이네요. 사납습니다, 얘네들. 아, 땡비도 아니고 뭐 툭 치기만 하면 막 와서 덤비니까. 자, 그리고 아래통 계량통으로 옮겼어요. 계량통으로 옮겨가지고 겨울 보온 좀 하려고. 아, 아까 엄청 웅하게 벌을 털었는데, 어우, 아, 지금 소비장이 한 지금 열 장이 있는, 열 장짜리인데 이게 꿀장은 한 네 장 들어가 있고요. 빈소비는 한 세 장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월동을 하려고. 아휴, 군사가 아까 터는데 군사가 얼마나 많은지, 와, 바글바글 했습니다. 그냥 온몸에 토종벌로 그냥 가득했는데, 오늘 저 월동, 월동 그거 터널도 만들어주고 바빠가지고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 지금 해놓고 지금 이렇게 와서 찍는 겁니다. 어우, 바빠가지고 오늘 혼자서 열통을 하려고 하니까 아휴, 너무 바빠가지고 뭐 영상을 찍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게 이거 계량통으로 바꿔놓은 다음에 안정을 시켜놓고 왔습니다. 이것도 저번 주에 보름 전이죠, 보름 전. 정밀 채밀해 가지고 여기도 꿀짝을 넣어준 겁니다. 꿀짝을 넣어주고 이제 월동을 날라고 합니다. 아, 이게 좀 구멍이 좀 큰데, 음, 하나를 좀 더 덮었어요. 그 안에 또 보온 덮개가 있으니까 뭐 걱정은 안 합니다. 이 겨울에는 좀 이제 십이월 달 되면 이 구멍을 좀 막아주려고 합니다. 한 마리만 싹 들어올 수 있게. 아유, 잡동사니들 다 치워야 되겠네. 와, 여기도 꿀 냄새가 나니까 벌들이 여기저기서 윙윙거리고. 아유, 이것도 나중에 와서 치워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느타리가 나올 것 같기도 한데 느타리가 안 나오네. 썩은 참나무들이 많은데 여기 느타리가 없습니다. 저 참나무는 구멍이 뻥 뚫렸는데, 아, 목청이 들어올만 한데 저기다 밀랍을 쳐놨거든요. 제가 봄에 저 참나무 저 앞에 있는 게 구멍이 뻥 뚫렸습니다. 아래, 아래쪽에 목청이 들어오기 딱 좋은데, 아, 자, 이렇게 이제 토종벌 좀 관리를, 관리 좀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자, 구경하세요. 아유, 지금 십일월 이십일인데 활달하게 움직이네요. 또 얘네도 집이 쾌적해야, 뭐야, 뭐 지네끼리 뭐, 어휴, 시체를 막 끌고 갑니다. <laughs> 아, 토종벌 튼튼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 자, 여기 깊은 산골짜기라 벌들이 건강해요. 저는 낭충병, 낭, 낭, 낭충병 한 번도 제가 지금 이 년째 지금 토종벌을 키우고 있는데 낭충병은 한 번도 저 병이 없었어요. 저는 저, 저 다른 농장과 다르게 토종벌을 한 군데 몰아 키우질 않습니다. 이쪽에 뭐 다섯 통, 저쪽에 다섯 통 나눠 가지고 키우고 있는데 낭충병, 낭충병이 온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여러분. 낭충병은 온 적 없고 도고를, 도고를 좀 몇 개 당했어요, 올해. 저기 하나랑 총 해서 산벌 받은 것까지 해서 봄에 여름하고 한 네 통을 좀 도고를 했네요. 이 토종벌에 뭐 제가 뭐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는 게 산벌이라 예민해서 어떻게 할 수 있는, 최대한 뭐 방지하는 방법은 있겠죠. 도고를 방지하는 방법은 있는데, 아, 그렇습니다. 아유, 저쪽에 또 말벌이 있어가지고 또 따라가야 됩니다. 아유, 등거운 말벌이 지금 낙엽이 떨어지니까 저쪽 골짜기 건너편에 말벌집이 큰 게 하나 또 있습니다, 여러분. 아유, 그건 높아서 따지를 못하고 저쪽에 아래쪽에 있는데 요 등산 너머에 매년 하나씩 큰 거 아주 대문이 하나씩 달려 있네요. 등검 때문에 아주 그냥 그 말벌이 여기까지 날라오더라고요. 아까 오면서 봤는데, 아휴, 아직도 말, 말벌이 얼마나 군사가 많은지 활발하게 날아다닙니다. 어휴, 집게를 또, 아휴. 아, 아직 정상적, 조금은 안정은 안, 안정은 됐는데, 아직 낱마리들이 옆으로 왔다 갔다 하네요. 아까 벌, 벌을 털었거든요. 요거는 요대로 그냥 놔두려고 합니다. 그냥. 사각대바로.
그대로 이제 토, 이제 겨울을 나야 되겠죠? 또 제가 겨울에 어, 눈 올 때 십이월 달에 아 그때 또 토종벌들이 나와서 놉니다. 난놀이 합니다. 눈이 있는데도 난놀이 하는데 그때 또 토종벌 보면 장관입니다. 장관. 자, 이제 날씨가 이렇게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고생도 많으셨고요. 자, 좋은 밤 되시고 좋은 식사들 많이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또 영상 넘어갈게요.